저, 야, 연기하는 줄 알았다.
네.
그럼 나랑 나도 바보고 W도 바보가 됐네?
뭐죠?
<laughs>
그렇다.
<laughs>
하세님, 저희 이득이에요. 거의 비트코인이에요. 한 번만 더 믿어보자고? 왜, 왜 비트코인인데요?
일단 배부터 일단 만들고 거래 끝난 다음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.
그럼 한번 믿어볼까?
네.
한 번 더 믿어보자고? 하지만 난 너무 상처받았는데? 거기서 이미 계약이 끝났다고 얘기한 송사리, 난 너무 실망했는걸? 큰 그림 궁금하다고요? 나도.
아. 아 이거 근데 아 이거 <laughs>
<laughs> 나름이 그냥 뱉은 말 아니잖아요.
아 뱉은 말은 아닌데 아 이게 좀 좀 아 <laughs> 일단 모르겠습니다. 일단 아 네 큰 그림은 맞긴 해요. 근데 이게 아 <laughs>
아닙니다. 저희 깐부잖아요. 근데 왜 혼자 결정하셨냐고요, 삼천 원에.
아. <laughs>
사실 별로 큰 그림이 아니면 지금 말씀하시는 것도,
쫓아오실 것 같은데 이거.
아, 제가 또 상처를 받아요?
<laughs> 쫓아오거든요. 아니요, 아니요. 하세님이 쫓아오신 게 아니라 <laughs> 있습니다 아무튼.
뭐지?
아.
김황세 상처 그만? 맞아. 나 이제 상처 그만. 나 사리님한테 너무 큰 배신감 느꼈어 오늘.
배신감이라니요. <laughs>
<laughs> 화해냐고요? 모르겠어요. 그 큰 그림이 뭔가 내가 나한테 상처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. 이왕 받을 거면 리액션 크게 해달라고요? 게임 끄는 거보다 어떻게 더 리액션을 크게 해요? 방종을 하라고요? 아니 그건 너무 너무 그거 아니에요? <laughs>
메 메리트가 없으신데 그냥. <laughs> 손해 아니신가요? 그냥 방송하시면.
그건, 그건 소, 개손해. 그건 개손해.
네 어떤 부분이 상처였죠 근데?
저는 이 대 이 거래인 줄 알고 갔는데 사리님이 갑자기 거기서 삼 대 일이 됐어요.
상
아군인 줄 알았지만 적이었다.
근데 하세님은 하실 하실 거 다 해 주셨어요.
나무 얼마나 더 캐와?
도대체 뭐지? <laughs> 세나님, 왜 저희의 거래가 새어나간 거죠?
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근데 사실 어 잠시 잠시만요. 하세님.
네?
혹 혹시 하세님도 알고 계시나요?
어떤 걸요?
어, 그거, 그거 알려줘봐요. 뭐예요 그게?
예? 안 돼! 멈춰!
사리님 왜 저렇게 멀리 가버려요 갑자기?
저 이거 지금 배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?
이거 뭐 나 몰카 당한 거야 뭐야?
참.
이거 뭐야 이 분위기 뭐야?
어. <laughs>
나만 왕따 당한 거야?
어떤 거 말하시는 거예요?
그 돈이요.
아 그거요?
<laughs>
그 아까 얘기 된 거 아니었나요? 저희? 안 거 아니었나요?
일단 대화를 들어보도록 한다.
낫이 고장났어.
아 뭐야. 하 하세님 이것 때문에 화난 거 아니셨어요?
뭐지?
어 뭐지? 하세님이 그 뭐 화 화나신 시점이 어 어느 부분에서 아 지금 꼬인 것 같은데 뭔가?
전 철저하게 사리님 때문에 화가 나는데 왜 뭐가 꼬였다는 거죠?
나 알고 있어 가지고 나 그거 그것 때문에 그거 뭐지? 그런 줄 알았는데.
뭐야 나 뭐야 또 뭐야 나, 나 상처받는 거야 또? 큰 그림이 상처였어?
아니에요. 아무튼 기다려 보세요. 저희는 있어요. 배가 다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대신.
알겠습니다. 사리님 작가 하시면 성공하시겠네.
네.
이렇게 많은 사람을 궁금하게 하시네. 야, 이 드라마 재밌네.
이동을 해야 돼요.
<laughs> 칠백오십 명이 기다리고 있다고요?
<laughs>
아니, 재미없으면 재미없어. <laughs>
아. <laughs> 어지럽네 이거. 근데 하세님이 일단 큰 도움을 주셨어요.
그래요? 이상하네. 난, 나는 기분 상한 거밖에 없는데.
네.
솔직히 말해봐. 이거 내 몰래카메라지.
<laughs>
이제
아, 늘량아, 넌
<laughs>
어 모르는 척하고 모르는 척하고 날 속이는 거 아니지?
출연진에 없어. 미안한데. 아니야, 아니야. 넌 출연진에 없다니까, 늘량아.
그럼 빨리 자원이나 옮겨.
<laughs> 나 옮기고, 옮기고 있어.
어? 빨리 해야지. 알든가 말든가 하지.
알았어. 아우, 찡얼대지 마. 하고 있으니까.
자, 하세님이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. 일단은.
계속 저한테 도움을 줬다고 <laughs> 하시는 이유가 제가 뭔가 상처받을 걸 대비해서.
아니에요.
<laughs> 음, 약간 토니 스타크는 죽었지만 넌 우리의 세상을 살렸어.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이고. 넌 열심히 싸웠어.
<laughs>
<laughs> 삼천골만큼 사랑해. <laughs>
<laughs> 세나님, 이거 소유권 포기해놨거든요, 지금.
잘 가라. 삼천골만큼 사랑했다.
그 방향으로 어느 정도 가실 거예요.
조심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어, 예.
안녕히 가세요. 네. 아. 일단 그 창고, 창고 보셨나요, 하세님?
어떤 창고요?
저희 그 안에 있는 창고 보셨어요?
어디 창고를 봐야 되는 거지?
금화 들어있는데 보셨어요, 그게?
그러면은 아까 제가 그 만골 그거 아니에요? 구천구백구십구 골 들어있는데요?
네.
이게 왜요?
근데 저희가 맨 처음에 이 배 만드는데 만 팔천 골이 들어가요. 근데 저희가 있는 양이 지금 하세님 갖고 온 거 만 천 골.
네.
그러면은 저희가 받은 게 얼, 얼마, 얼마일까요?
아니 근데 이 배에도 돈이 한 푼도 없었다는 소리는 아니잖아요.
이게. 그건 맞죠. 저희도, 저희도 한 육천, 육천밖에 없긴 했었어요.
잠깐만요. 그러면은 <laughs> 아, 그러니까 얼마 받으셨냐고.
아, 만골 그대로 받았죠.
어? 진짜요?
네.
근데 왜 저 놀렸어요?
그거, 그 움님이 그거 한번 그 마이크 안 들린다고 그거 얘기, 얘기만 해달래요. 근데 옆에서 그 하세님이 일, 일단 잠시만요.
결국에 결, 결국엔 저 놀리신 거잖아요, 몰카로.
저 아니에요. 지금 하세님이 거기서 오천 골이라 하셨잖아요.
근데요?
근데 저, 저 배 이름이 씨오지거든요. 가격대가 얼마인 것 같으세요, 저거?
저 오천 골로 만드는 배 아니에요?
오십 골이에요. <laughs>
오십 골짜리 배라고요, 저거?
네. 아, 계속 하세님이 오천, 오천 골이라 하셔가지고 그냥 저 그냥 가만히 있긴 했었어요, 옆에서 그냥.
화성 갈 거니까.
아닌데요.
이거
저거 제가 오천 골로 봤는데요?
저거는 그 스쿠너라고 하는 배예요. 근데 저 씨오지라고 하는 다른 배예요.
아니 나 근데 난 W가 놀림당한 거보다 전 사리님한테 상처를 받아. <laughs>
아, 근데 저, 전 놀린 게 아니라 그 하세님이 그 저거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, 그 맨 처음에.
아니 뭐 W야 원래 그런 애니까 그렇다 쳐도 저는 사리님을 믿고 갔는데 사리님한테 통
아니, 이거 하세님, 하세님 이거 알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, 저? 알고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.
계속 오천 골이라고 하는 거?
아, 이 저게 오십 골짜리 밴 줄 알고 오천 원이라고 얘기한 줄 알았다고요?
네, 그래서 하세님이 가서 얘기하신다는 거 아니었어요, 맨 처음에?
이 메인 빌런이 따로 있었구만.
그냥 둘 다 바보인 걸로 하자.
아니 이거 사리님이 나랑 W를 바보 만들었는데 지금?
<laughs> 아니, 저 하세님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니 혼자서 혼자서 나랑 W 바, 바보만.
저 그래서 아니 제가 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맨 처음에 그래서 이거 오십 골짜리로 얘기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하세님 띄워서 오천 골짜리 이런 거. <laughs> 아니 저 할 말이 없었죠 이거. 그래서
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. W는 나를 장난치려고 망고를 줄 건데 오천 골이라고 얘기, 삼천 골이라고 얘기해달라고 사리님한테 얘기를 했고, 나는 망골인 줄 알았는데 삼, 자꾸 깎으니까 열이 받아서 갔는데 사리님이 내 뒤통수 쳐갖고 승질이 났는데 사리님은 저기 오십 골짜리인 걸 이미 알고 있어서 내가 저, 야, 연기하는 줄 알았다.
네. 음. 네. 네.
그럼 나랑 나도 바보고 W도 바보가 됐네?
뭐죠?
<laughs>
그렇다.
<laughs> 아니 왜 내, 왜 내가 이렇게 되지 이거? <laughs> 아니 왜, 왜, 왜 제가 이상한 사람 되죠 이거? <laughs>
악의는 없었지만 메인 빌런이시네요.
아니 저, 저 왜 이런 되는 거죠?
원래 원래 그게 제일 무서워요. 자기가 나쁜 놈인지 모르는데 나쁜 놈.
아니 저는 얘기해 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하세님 아신 줄 알았어요 저.
아, 그래서 출발하면 알려준다 그런 거예요?
네. 아니, 알고 계신 줄 알았는데.
근데 세나님 방송에서 소리 들었는데요. 저 오십 골짜리라는 거?
반 드리는 게 어때요? 오천 골만.
이미 이미 아, 근데 만골 다 받았다고요?
제가 그래서 오천 골 하자고 했던 거거든요. 네. 그니까요. 제가 여기서 제가 얘기한 거잖아요 지금 계속.
아, 오케이. 좀 그, 갈게 갑시다. 이제 지금 안 만나면 돼요.
<laughs> 맞나요 이거? <laughs>
네, 네. 아니 뭐 이미 이렇게 된 거 어떡하겠어요. 밴댕이 친구가 사람을 속이려고 했기 때문에 벌 받은 거예요. 스무스하게 진행됐으면 사리님이 얘기를 했을 건데 그거를 괜히 나 하나 놀리자고 오천 골로 얘기하라 그래서 일이 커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죄값입니다.
네. <laughs> 아, 이거 제 잘못이에요?
죄값.
아니, 제, 제 잘못이에요?
아유, 사리님 잘못 아니죠. 사리님은 죄가 없는 건 아니지만 <laughs>
<laughs>
혹한죄.
메인 빌런이긴 했다. 나중에 만나면 대차게 싸울 것 같네요. 배로. 전 이거 어쩔 수가 없어졌다 이건. 안녕히 계세요. 막 이러고 배 만드는 것까지 도와준 세나님 어떻게 돼? 맙소사.
저 왜 쓰레기를 만드세요?
<laughs> 배 만드는 것까지 도와줬는데.
<laughs>
아, 심지어 세나님은 아까 그래서 와가지고 하세님 그거 아세요 했는데 본인도 다 모르는 거였고. 세나님의 분노가 느껴지는데. 아, 영상 하나 나왔다. 도비야, 재밌는 영상 하나 나왔어.
가운데 껴서 좀 많이 힘들긴 했어요 솔직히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근데 거기서 디스코드로 얘기하셨으면 근데 뭔가 안 나올 것 같긴 했었어요.
유튜브 각이요?
네. <laughs> 아니 각은 봐야 될 것 같... 아니 각이 뭔가 보이긴 했어요 근데 이거.
와, 무서운 사람이네. 오케이, 인정.
우리 이제 가서 집 짓는 거야?
선장!
아, 음? 음, 집지어야지.
아니 지금 사리님도 약간 멘탈이 좀 갈리신 것 같은데.
조용.
아, 아니, 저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 조금, 아, 미안해.
근데 좀 미안하셔도 돼요 오늘은.
아.
답답해서 뒤져버릴 뻔했대. <laughs>
<laughs>
어 왼쪽에 저거 걔 맞아요?
네? 아, 이거 지나가면 돼요.
니 아까 전에 그 배로 저거 맞았어?
지나, 아, 아프다.
지나간다면서.
아파. 어, 잠깐, 배 가라앉겠는데?
역풍이에요 역풍.
이러다가? 갔다, 이거는. 아, 안 된다.
안돼.
터져버렸네.
저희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섬 하나 잡고 거기서 일단 정착하면서 다시 배 만들죠.
제 코인이 없는걸요?
코인 외워버리 나가야죠 뭐.
이상하다.
그리고 뭐 이거 서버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여해가지고 <laughs> 또 벌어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이거.
<laughs>